안녕하세요, 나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친구들하고 여행 가기 위해서 관광버스를 대절하기 위해서 한번 왔거든요. 관광버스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. 저 이런 관광버스 처음 봅니다. 구경시켜 드릴게요. 사장님, 나 이런 데 차 처음 본다. 와, 완전 사장님 소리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? 어디 아프노? 우리 사장님, 음향 소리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?
네.
네.
뭐 어떤 거 들려드릴까요?
뭐 관광버스 춤추는 거요. 우리 그런 거 좋아해요.
그런 거 좋아해요.
네. 근데 사장님, 어, 이거 하루 얼마예요?
어, 가는 데 따라 틀리지.
가는 데 따라. 그래도 대충
보통 칠십에서 백 사이. 서울 가면 백 사이.
칠십에서 칠십에서 백사십.
백, 백.
아, 칠십에서 백만 원. 크게 빵빵하게.
그 시절
오, 완전 나이트인데 완전.
지워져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고깃고개여 불길이 꺾어불던 슬픈 걱정 어머님의 한숨이었소.
아, 아, 하나, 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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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사장님 관광버스 너무 좋아요. 춤추고 싶다. <laughs>
아, 아, 아.
아, 춤추고 싶다 진짜로.
한많은 고깃고개여 불길이 꺾어불던 슬픈 걱정 어머님의 통곡이었소.